안녕하십니까. This is 진상도. <laughs> 오늘은 제이 차 세계대전 때의 소련의 붉은 군대 전투식량을 준비했습니다. 아, 와. 그런데 이 차 세계대전 때의 전투식량을 또 어떻게 구했냐고? 이건 사실적으로 재현한 복제품입니다. 지난번 독일 Wehrmacht ration 전투식량에 이어서 복제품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 붉은 군대 전투식량이라고 했는데 Red Army. Red Army가 뭘까요? 구소련의 정규군을 Красная Армия라고 합니다. 정식 명칭은 Рабоче-крестьянская Красная Армия. 굳이 뭐 해석을 하자면 노동자, 농민, 붉은 군대 뭐 이렇게 되지 않겠어요? 요, 러시아어가 한 번에 됐어. Рабоче-крестьянская Красная Армия. 따라할 테면 따라해봐. Рабоче крас, рабоче крас, рабоче крас.
이제 그만 좀 해!
라보. 예전에 왕당파의 군대 백군이라고 있었어요. 그 백군에 저항하기 위해서 노동자들을 중심으로 만든 군대가 바로 Red Army, 붉은 군대입니다. 결국 붉은 군대가 승리를 하게 되고 후에 스탈린이 정권을 잡게 됩니다. 스탈린이 정권을 잡은 후에는 붉은 군대가 혹시 쿠데타를 일으킬까봐 그렇게 실전 경험이 많은 지휘관들을 다 숙청해버려요. 와, 와. 붉은 군대가 이렇게 힘이 약화됐을 때 히틀러가 독소 불가침 조약을 어기고 소련을 침공합니다. 이것이 그 유명한 바르바로사 작전이에요. 궁금하시면 그거 검색해봐. 바르바로사라고 엄청 많이 나옵니다. 힘이 약화됐던 붉은 군대는 초반에 고전을 면치 못합니다. 그러나 전열을 가다듬고 반격을 가하게 돼서 독일까지 진격하게 됩니다. 그 치열한 전쟁 중에 하나가 바로 스탈린그라드 전투예요. 그 영화 아시죠? Enemy at the Gate. 적이 대문 앞에 있다. <laughs> 그 영화 Enemy at the Gate 배경이 바로 스탈린그라드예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배우 에드 해리스가 더 멋있었어. 그 독일군 저격수로 나온 사람. 결국은 바실리 자이체프한테 눈에 맞았나 뭐 머리에 맞았나 팍 하고 결국 죽었지만 바로 그때 지급된 전투식량이 바로 이겁니다. 야, 이렇게 하니까 진짜 역사 속으로 막 들어가는 막 그런 느낌이야. <laughs> 자, 이 정도 알았으니 Let's take a close look!
여허, 아이디어 넘치는 포장입니다. 마치 새 둥지에 있는 느낌? <laughs> 제가 조사한 바로는 거의 모양이 똑같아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뭐냐면 이게 칠십 년 전 레시피를 바탕으로 재현이 됐다고 합니다. 어디서 그러냐고요? 이거 판매하는 회사에서요. <laughs> 내가 칠십 년 전의 맛을 어떻게 알아? 뭐 그런가 보다 하는 거지 뭐. 무엇보다 놀라운 거는 미국의 랜드리스 투숑카가 그대로 재현된 거예요. 투숑카는 참 많이 먹었지만 이 랜드리스 투숑카를 먹게 될 줄은 상상을 못했네. 이런 게 재현이 될 줄은 <laughs> 누가 알았겠어. <laughs> 이렇게 재현된 제품을 또 구입해서 유튜브에 딱 이렇게 리뷰할 줄은 또 누가 알았겠습니까? 야, 마치 보석을 보는 느낌. 자, 이제 하나씩 까볼까요? 투숑카부터. Lend-Lease canned meat TYШОНКА. 동유럽 국가들은 고기 통조림을 투숑카라고 부릅니다. 한국에서는 햄 통조림을 스팸이라고 하죠. 그거 비슷해요. 러시아에서 투숑카는 한마디로 고기 통조림을 말하는 대명사가 된 겁니다. 그런데 이 투숑카는 본래 이 차 대전 때 미국에서 만든 랜드리스 고기 통조림이에요. 미국은 이 차 대전 중 연합군을 지원해 줄 수 있는 법안을 만들어 연합군을 지원해 줍니다. 그 법이 바로 무기대여법 랜드리스입니다. 그러니까 무기대여법이라고 법을 아예 만들어 놓고 무기, 물자, 식량, 뭐 기타 등등을 엄청나게 지원해 준 거예요. 그 식량 중에는 스팸도 엄청나게 많았죠, 초반에. 그런데 문제는 스팸은 아메리칸 스타일이니 스탈린이 좋아하겠어요? 그리고 살벌하게 추운 소련에 맞는 고기 통조림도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소련은 미국한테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는 러시아 스타일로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미국은 아예 살코기하고 지방을 그냥 꽉꽉 담아서 그냥 그래 단백질 폭탄이나 맞아라 하면서 고기 통조림을 만들어준 거예요. 그게 바로 미국에서 만든 고기 통조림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투숑카는 러시아뿐만 아니라 적군 독일군한테도 굉장히 인기가 많았대요. 전쟁통에 이만한 단백질을 공급받을 수 있는 게 있었을까? 배고픔은 적군이나 아군이나 똑같잖아. 자, 여기 뭐라고 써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 요거는 투숑카 맞아. 근데 요거 내 느낌으로는 그 시베리아? 딱 그거 같아. <laughs> 시베리아 투숑카. 자, 구글 번역기. 자, 여기서도 태진아가 나올까? 시발놈이 나올까? 돼지. 아, 돼지네. 돼지. 아, 이게 돼지라는 말이었네. 시베리아가 아니네요. 돼지 투숑카. 러시아 말로 뭐지?
Свинья, свинья, свинья.
스빈야 투숑카. 조리가 된 돼지고기하고 그 비계 덩어리. 아, 양파 가루가 들어갔고 salt and spice. 여기 보면 회사 이름이 Anglo American Packing Corporation. 거기서 뭐 이거를 패킹한 것 같고, 그리고 뉴욕에서 만들어졌어요. 투숑카의 끝판왕 랜드리스 투숑카 열어봅니다. 오호, 와, 냄새는 장난 아니네. 야, 이거 향은 완전 스팸. 스팸 향에 곱하기 이! 나만 먼저. 음, 음, 제가 투숑카를 여러 번 봐왔기에 망정이지 아마 처음 보시는 분들은 킥업을 했을 거야. 자, 랜드리스 투숑카 열어봅니다. 짜잔. 처음에는 저 투숑카를 잘 모를 때는 야, 이거 비계 덩어리인가? 먹는 건가? 와, 이걸 뭐지? 상한 건가? 별 생각이 다 들었어. 다른 제품의 투숑카보다 비계가 더 많이 들어간 것 같아. 그리고 더 선명해. 이렇게 하얀색 같은 비계는 안 들어가 있었거든? 근데 여기는 재현하려고 똑같이 하려고 아마 그렇게 한 것 같아요. 오. 와. 살코기와 비계의 향이요. 결코 맛있어 보이진 않아요. 근데 느낌이 스팸 있잖아. 스팸을 그냥 주물럭 주물럭 해서 넣어놓은 느낌이야. 아우, 냄새가 어우, 너무 강해. 진짜 추운 곳에서 배고픔에 막 고통스러워 하고 있을 때 이걸 봐봐. 돌아버릴 것 같은데? 이 돼지고기 투숑카를 제이 전선이라고 불릴 정도로 많이 보냈대요. 이 원형 라인은 미국의 농업부에서 검수를 받았다는 문구예요. 이거는 현대 미군 전투식량에도 표기가 돼 있습니다. 비스켓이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 제가 일단 일 차적으로 해석은 했는데 뭐 군사 캠페인 비스켓이래요. 이거는 이 그루지야 차 있잖아요. 이 그루지야 차랑 먹으면 아주 맛있대. 스캔을 일단 한번 하고요. 이 서체를 인식을 못하네. 이건 스캔을 해서 해야겠다. 사용 방법. 물에다 담가서 먹으라는 거야. 십오 도 정도 온도의 물에다가 딱 넣어서 먹으면 아주 부드러워진다는 거야. 그리고 비스켓을 뜨거운 물이나 차에 담그면 아주 촉촉해진다고 합니다. 뭐 당연한 거 아니야. 요, 여기 보니까 탱크가 있었네. 아, 이거 무슨 뜻일까 이게? 자, 오, 굉장히 바삭바삭 거릴 것 같죠? 딱 봐도 참 크래커야. 맛도 그럴 것 같아. 생각보다 단단하네. 단단해. 음, 참 크래커를요 다섯 개 정도를 우와 우와 맛있는데? 짜지 않고 바삭거리는데 밀가루 튀김 같은 맛이 어 그런 거야. 이거 먹으면 야, 이건 딱 봐도 알겠네. 카사. 아, 나 여기, 여기는 뭐라고 써 있을까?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집중된 막 꽉꽉 누른 그런 카샤입니다. 캔에 들어가 있는데 이거는 건조식으로 돼 있네. 이런 카사는 처음 봅니다. 여기는 뭐라고 써 있을까? 분쇄된 반정을 뜨거운 물 한 잔에 붓고 십 분에서 십오 분 동안 끓이라는 거야. 만약에 끓일 가능성이 없으면 으깨서 그냥 찬물에 불려서 먹으래. 아, 이십 분 동안. 이 인분이라고 했으니까 반 정도만 넣을게요. 모든 걸 천천히. 그렇지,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래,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굉장히 딱딱하네. 이건 물에 뿌려서 먹는 거야.
고기 가공 플랜트 앙겔스 완두콩 스프. 아, 뭐 완두콩 스프네. 완두콩 스프. 이거 저기 Wehrmacht 전투식량에도 들어있었는데 완두콩 스프 그거랑 같을 것 같거든. 저 무인도에 있는데 가입이 되나요? 저 임플란트 해야 되는데. 네, 네. 지금 제가 무인도에 있어서 제가요 오만 구독자 되면 섬으로 나갈 거예요. 그때 보험 가입하고 임플란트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자, 요건 또 무슨 뜻일까? 자, 무슨 뜻일까? 사용 방법. 물 아홉 컵, 와, 물 아홉 컵이면 굉장히 많은데 십오 분간 끓이려는데 이거는 큰 데다가 해서 정말 스프같이 이렇게 해서 쫙 끓여야 되는 거예요. 이건 조금만 끓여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조심조심. 어? 천천히. 조심스럽게 하란 말이야. 조심스럽게 임마. 아이씨 짜증나. 안 돼. 아이 모르겠다. 자, 완두콩. 완두콩. 아하, 저번 때랑 똑같네. 완, 오! 이게 그루지아 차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루지아는 예전에 소련 영토에 있을 때 그루지아라고 하잖아. 근데 지금은 조지아라고 하죠. 녹차일 것 같습니다. 어, 요거를 물에 타서 먹으라는 거네. 이거랑 비스켓이랑 같이 먹으래요. 이게 조지아 차구나. 전투식량 하면서 정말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오호, 화력. 화력짱이야. 자, TYШОНКА 한번 먹어볼까요? 돼지고기 투숑카예요. 굉장히 짜요. 그러니까 스팸에 소금을 막 쑤셔 박은 그런 느낌이에요. 아, 비스켓하고 비스켓 넣어서 먹을까 이렇게? 돼지고기 맛은 확실히 나는데 비스켓을 투숑카에 찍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다. 어, 처음에는 굉장히 짰거든? 근데 그게 내가 잘 먹고 그런 거야. 거기에 소금이 뭉쳐 있었어. 요 두 번째부터는 아, 뭐라 그럴까, 그냥 돼지 살코기 먹는 느낌? 감자탕 집에 가서 그 돼지 살코기 있잖아요. 딱 그 맛입니다. 와.
완두콩 수프. 와, 이거 맛이 어떨지 이것도 진짜 궁금했어. 야, 이건 진짜 그 Enemy at Gate에서 막 이렇게 죽 끓여 먹는 거 있거든. 딱 그걸 것 같아. 십 분 정도 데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완두콩 스프를 먹으면 됩니다. 야, 이 추운 날 이거 먹으면 야, 몸이 그냥 사르르 녹겠는데? 어, 완두콩 스프를 먹겠습니다. 오, 지난번 독일 Wehrmacht 전투식량하고 거의 맛, 같은 맛인데 그때 너무 물 적게 했잖아. 물 조절을 성공적으로 했어요. 어, 그러니까 맛이. 완두콩도 같이 먹어볼까? 음, 안에 있는 건더기가 오, 식감이 좋네. 약간 감자 느낌도 나고 완두콩은 물론 옥수수도 씹히는 것 같아. 와, 맛있다. 비스켓을 여기다 넣어서 먹어야 될 것 같아. 자, 그루지야 차 다 된 것 같은데? 오, 너무 많이 넣었나? 약간 녹차하고 홍차 섞인 맛? 뭐 그런 맛이에요. 비스켓을 올려 먹은 거예요. 이렇게 넣어서 먹으라 그랬어. 아니, 두 개. 녹아버렸다. 녹아버렸어. 자, 한번 먹어볼까요? 이거? 아, 이건 아닌데. 별로예요. 그냥 밀가루 덩어리 같아. 물에 살짝 넣어서 먹는 정도지. 아, 이거는 아니야. 요것도 한번 먹어볼까? 비스켓이 쫀득해졌어. 물에다 넣는 거랑 막 확실히 틀리네요. 완두콩 스프에 비스켓을 넣었더니 비스켓이 고기같이 막 그런 쫀득함으로 변했어. 음. 그 전에 그 러시아, 벨라루스, 카자흐스탄 등등등 카시아가 들어가 있는데 굉장히 작거든. 위에 이 카시아는 전혀 안 짜요. <laughs> 메밀밥을 먹는 느낌? 음, 굉장히 담백해요.
꼬들꼬들한 게 마치 그 조밥 아시나 모르겠네. 조밥을 먹는 것 같아요. 어, 괜찮다. 이렇게 먹고, 야, 여기 스프, 완두콩 스프 이렇게 떠먹고, 이러면 간이 잘 맞아. 이렇게 해서. 오, 정말 잘 맞아. 와, 어, 카사가 이런 식의 카사는 정말 매일 먹겠어. 여기에 투숑카를 좀 집어넣는 거야. 투숑카. 야, 그러면 그 돼지고기 메밀 볶음밥이 되는 거네. 너무 맛있게 되네. 자, 투숑카가 들어가니까 카시아의 그 진정한 그 본연의 맛이 사라져버렸어. 그냥 먹을 걸. 설명서에서는 투숑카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다고 하던데. 고기도 더 비릿비릿해졌어. 삐리삐리삐리 파랑새는 갔어도. 스탈린그라드 전투에서 붉은 군대에게 지급됐다는 전투식량. 이걸 맛보면서 하나 딱 안 게 있어요. 카사의 맛을 이번에 진짜 알게 됐어. 여태까지 먹었던 카사는 TYШОНКА 맛이었어. 고기가 안 들어간 카사가 맛있었어. 그걸 알게 된 게 너무 기쁘네요. 미국 랜드리스 TYШОНКА. 이것만 본 것만으로도 정말 기억에 남을 전투식량 리뷰였습니다. 진상도 채널 아니면 어떻게 보겠어 이거. 조지와 차와 함께 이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셨다면 아시죠? 좋아요, 구독 눌러 눌러 눌러. 감사합니다.